자, 구분구적법. <clears throat> 자, 실제로 옛날부터 넓이를 구할 때 쓰던 방법인데, 자, 이렇게 울퉁불퉁 생긴 애들의 여기 바깥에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인데 정확하게 구할 수는 없겠다, 그지? 정확하게 구할 수 없어서 근사값으로 구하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여기에 모눈 종이 안에 딱 이거를 이제 적어 그려 넣어 가지고 이것들을 아예 싹 포함하는 넓이가 하나 있고, 그리고 아예 속 안에 들어가는 넓이가 또 하나 있을 거고, 그러면은 여기 보이는 이 안쪽 넓이보다는 클 거고 바깥쪽 넓이보다는 작겠지 뭐. 그 안에 대충 근사를 하면 되겠지. 근데 내가 이 모눈 종이 크기를 점점 점점 더 작게 만든다고 생각을 해봐. 그래버리면 여기가 아주 빽빽해지겠지. 뭐 넓이 구하는 것 자체는 좀 귀찮아지긴 하겠지만, 그럼 어쨌든 그걸 근사값으로 때려버리면 대략적으로 거의 흡사한 넓이를 구해낼 수 있겠죠. 그 원리가 구분 구적법이다라는 거예요. 넓이 구하는 방법이. 그래서 여기서 바깥에 모는 종이 넓이 합을 large M, 최대값이라고 한다면 그 실제 넓이 S는 그 최소값하고 최대값하고 사이에 있을 거다를 이용을 하자는 거야. 근데 이걸 만약에 극한을 때려버리는 거지. 정사각형을 무한히 작게 만들어버리면 그 바깥에 둘러싼 부분의 넓이의 극한값하고 안쪽에 있던 그 정사각형 넓이 합의 극한값은 똑같이 갈 거다. 정사각형이 굉장히 작아지면 그 원리를 이용을 해서 구분구적법을 하자라는 소리입니다. 자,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런 게 나와요. 이런 거. 자, 일단 우리가 이 fx 밑에 이제 정적분에 대한 내용, 넓이에 대한 내용이니까 정적분에 대한 내용이긴 한데, 우리가 정적분을 그냥 계산을 해가지고 하는 방법은 알고 있는데, 계산이 아니라 이제 옛날에 실제로 우리가 수학자들이 기원전부터 써왔던 넓이 구하는 방법대로 가보자 이 말이야. 자, 그러면 이 fx 아래쪽에다가 a에서부터 b까지의 지금 넓이를 구할 거야. 정적분을 넓이를 구할 거란 말이야. 그럼 a에서 b까지를 구할 건데, 자, 그러면 일단 무슨 짓을 하냐면 a에서부터 b까지 같은 간격으로 나눠줘요. 같은 간격으로. 그래야 이제 계산하기 편하겠지. 뭐. 자, 같은 간격으로 해서 이제 n등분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n등분. 그래서 이 직사각형 n개가 나오게끔 만들었어요. n개가. 그래서 이번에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처음에 있는 녀석의 함수값이 세로 길이가 되도록 만들었어. 세로 길이가. 그리고 두 번째 지점.
두 번째 지점의 세로 길이가 또 이제 두 번째 직사각형의 세로가 되도록, 세 번째 요 지점에서 이 함수값이 이 세 번째 직사각형의 세로 길이가 되도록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 그래서 이 앞쪽에 있는 녀석이 요 함수값이 세로 길이가 되도록 만든 거야. 자, 그러면 얘가 지금 가로 길이는 다 일정했을 거고 세로 길이들은 전부 다 함수값으로 막 표현이 되겠지. 함수값으로 표현이 될 겁니다. 잠시만요. 쟤네들 중에 오래 다닌 애 한 명이 갑자기 이사 간다 해서 그만둔다 해가지고 송별회. 왜 서윤아, 니도 오래 다녔잖아. 보내줄까? 보내고 한번 먹을래? 자, 그래서 보시면 이 아래쪽에 있는 직사각형 넓이들을 싹 다 더하면 실제 정적분보다 조금 작게 나오겠지. 요 간격만큼 다 그 합친 것만큼 작은 거, 작은 거, 이거만큼 실제 넓이보다는 조금 작거나 같을 거다. 그래서 요 밑에 면적을 SN prime이라고 센 거야. 그냥 미분이 아니고 그냥 SN prime이야. 미분이 아닙니다. 자, 이번에는 뭐냐면 첫 번째 함수값 말고 그 두 번째의 함수값을 세로 길이로 잡는 거야. 두 번째 나온 애들을 다. 여기 두 번째 나온 그 다음 녀석을 이제 세로 길이로 잡고 각각. 그러면 제일 끝에 있는 이 녀석이 세로 길이가 돼가지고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직사각형 넓이들의 합을 이제 그냥 SN이라고 부른 거지. 그러면 실제의 요 넓이라고 하는 S는 실제 넓이 S라고 한다면, 자, SN보다 작거나 같을 거면서 SN prime보다는 크거나 같겠지. 고등학교 용어가 아니긴 한데 이거를 위에 있다 해서 상합, 얘를 하합 이라고 하긴 해요. 근데 고등학교 용어는 아니야. 그냥 그런 게 있다. 그냥 보시면 되고. 그럼 얘도 마찬가지겠죠. 이번에는 그러면 넓이 자체가 가로 길이를 굉장히 작게끔 만들어 보는 거야. 가로 길이를. 가로 길이가 굉장히 작아지게끔 만들어 버리면 이 녀석의 극한값들도 당연히 어디로 간다고 볼 수 있을 거다 그러면 실제의 정적분 값으로 간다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게 지금 이렇게 구하는 방법들을 우리가 구분구적법이다 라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가로 길이는 이제 뭐가 될 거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한 직사각형 가로 길이는 전체 구간이 A에서부터 B까지 구간이니까 전체 구간의 길이 B 빼기 A거든. 근데 직사각형을 N개로 나눴으니까 가로 길이가 지금 이걸 N으로 나눈 게 가로 길이가 될 거라고. 그리고 이제 세로 길이는 그 각각의 X 좌표들에서의 함수값이 될 거고.
그럼 뒤에 다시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상합에 대한 얘기. 자, 우리가 0부터 1까지 이 밑에 x제곱이란 녀석의 정적분 구해주세요 라고 했었을 때 적분 때리면 3분의 1 x세제곱이라서 그냥 1 대입하면 3분의 1이야. 밑에 3분의 1일 거야. 근데 그거를 이제 옛날에는 바로 계산 못 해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직사각형을 일일이 만들었다고. 자, 그럼 여기 보시면 0부터 1까지다 보니까 0부터 1까지를 n등분 한 거야, 지금. 0부터 1까지. 그럼 하나하나 가로 길이들은 전부 다 n분의 1이겠지? 그러면 첫 번째 녀석의 가로 길이가 n분의 1인데, 자, 그러면 그때의 첫 번째 이 세로 길이는 n분의 1이라는 녀석의 제곱이겠죠, 제곱. x를 제곱한 게 y좌표니까. 그럼 거기에 n분의 1이라는 녀석을 제곱을 하면 첫 번째 직사각형 요 녀석의 넓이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두 번째 직사각형은 지금 또 뭔 거야? 또 가로 길이는 똑같아. n분의 1이야. 근데 이제 세로 길이가 n분의 2를 제곱한 거겠네, 이렇게. 그래서 계속 계속 반복할 거야. n분의 3을 제곱했을 거고. 쭉쭉 가서 n분의 1이 있고, 마지막에는 요거 자체가 세로 길이인데 1이 세로 길이잖아. 그게 왜 1이냐면 얘가 n분의 n이었으니까 1이 된 거야. n분의 n이었으니까. 그럼 이것들을 싹 다 더한 다음에 뭘 해주시면 극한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보시면은 얘가 우리가 찾는 구분구적법, 저 밑에 정적분 값이 나타날 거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이제 이걸 어떻게 하냐면 묶어내줘요. 묶어내줘. 여기서 n이 있고 분모에 n제곱 있잖아. 여기도 n이 있고 n제곱이 있잖아. 그러면 결국 분모에는 n세제곱이 있는 거잖아. 그래서 n세제곱분의 1로 묶어버리는 거야. 그러면 여기는 뭐만 남냐면 1제곱이 남고, 다 나고 나가면 2제곱이 남고, 부터 해서 마지막에 n제곱까지 이렇게 남아있겠지. n제곱까지 남아있겠지. 그럼 우리가 1제곱부터 n제곱까지 되는 거는 뭐야? 시그마 k제곱 공식이잖아. 시그마 k제곱 공식. 시그마 k제곱 공식 어떻게 썼지? 6분의 n, n 플러스 1 두 개 더한 2n 플러스 1 이렇게 갔지. 그럼 이제 limit 보내보면 3차 계수 6, 얘도 3차 계수 2, 무한대분의 무한대니까 계수분의 계수고 6분의 2니까 3분의 1입니다. 해서 이런 식으로 구해준 거지. 극한 구해가지고. 자, 밑에는 이제 똑같은 걸 갖다가 이제 어떻게 했냐면 하합이거든, 하합. 이렇게 하고 있어요.
자, 얘는 아까보다 직사각형 개수가 하나 적어요. 왜냐면 첫 번째 녀석이 없어. 두 번째 여기서부터 세로를 잡고 나가거든. 그러니까 아까 전에 첫 번째 있던 직사각형 있지? 걔가 이번에 두 번째 나타나는 거야. 그럼 제일 끝에 있던 제일 긴 거 있죠? 위에 있을 때. 요 제일 긴 거. 요 제일 긴 부분이 없어져요. 요 제일 긴 부분 없이 요 앞에만 싹 다 더해진다고 보면 돼. 얘가 한 칸 뒤로 갔고, 여기 있던 게 한 칸 뒤로 갔고, 여기 있던 게 한 칸 뒤로 갔고, 이건 없어지고. 그래가지고 공식을 세워버리면 이번에는 식이 이제 뭐가 나올 거냐면 얘 같은 경우는 얘가 총 n개가 아니라 n 빼기 한 개만큼 가겠지 뭐. n 빼기 한 개만큼 이번에는. 그래서 어쨌든 이건 n 빼기 1의 제곱이 되더라도 그럼 이 분자가 이거 대신에 뭐로 바뀌냐면 n-1, 얘는 n, 얘는 2n- 이렇게 바뀌거든. 위에 분자가. 이거 어차피 묶어낸 건 상관없고. 근데 이것도 어쨌든 n에 대한 3차식이고 최고차항 계수 2인 건 똑같잖아, 어차피. 극한값은 어차피 똑같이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구분구적법으로 해주라고 하면 원래는 위에 이거랑 밑에 이거 되는 거랑 둘 다 해가지고 둘 다 3분의 1, 3분의 1입니다 보여줘야 되는데 앞으로는 보여주세요라고 하면 웬만한 편의상 그냥 하나만 해주면 돼. 하나만 3분의 1인 거 보여주면 끝났다고 쳐요. 웬만하면. 어차피 같을 거니까. 그래서 좀 편한 거는 n개 다 해버리는 거, n개 다 해버리는 게 좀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다 계산을 해서 결론은 3분의 1이더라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죠. 둘 다 3분의 1이다. 자, 그럼 밑에 개념 확인 코너 한번 해봅시다. 손을 떼가지고. 얘는 이제 1차네, 1차.
야, 야, 나도 증명사진 파마가 못 찍을까?
아니,
파마가 못 찍어볼까? 뭐 나왔어?
1 아니야? 1? 어, 아니야?
이거 1, 1, 오늘 그만하고 그냥 괴롭히고 싶어서 죽겠네.
아, 오랜만에 약간 나도 진짜 그러면 사실 이제 앞으로도 1만 너 1년 너 그거는 다 있어. 너무 힘들어.
아니, 6학년을 그거 너무하고.
아, 여기 오늘 그랬는데.
봐봐. 화학, 화학, 어? 4, 2, 4, 어? 그것도 나와. 어, 너무하고.
어? 왜? 아, 싫어. 음악.
어? 전체 공간. 우와, 공간 개넓어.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 여.
아, 싫어.
그럼 공강은 다 새긴 거야?
응.
난 체육 싫은데. 난 음악도 싫어.
김수진 쌤?
사분탕.
사문탕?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이는 뭐야?
이,
뭐야?
인이해지.
그런 게 아니거든.
사몬탕 이.
지구 언제 들었냐?
사유가 강문.
지구가 유일한 그건데?
지구, 우리 선택.
지구, 니 뭐야, 지구?
지구 하나야.
아니, 니 뭐야, 지구가? 니 과도 아니야.
야,
하나라고 지구.
아니, 그래.
E, E, D랑 E, D, E.
이야, 지구?
야, 우리 미적 B동이야.
언니 몇 년인데?
어, 투가 뭐야? 언제 언제부터 생긴 거야? 아니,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그니까.
태국 하나 만들어야 될까?
그니까.
야, 나 그거 있어. 시간표 귀요미.
야, 이 깜장색 뭐야?
어?
이거 뭐야?
모르는데, 나도?
이것 봐, 짱 귀엽지?
원래 있었나?
아니,
야, 귀엽지 않아?
너가 만든 거야?
아니, 받았어.
그 트위터에서 주웠지, 너.
응. 짱 귀여운디?
아, 나 언어 되기 싫은데. 그냥 다 싫은데, 그냥.
그런 거 있잖아. 그런 거 자기 글씨체로 놓잖아. 그러면 내 글씨체가 마음에 안 들어서 지운다?
아니, 뭐야.
경험담이야.
청량부터 비하야. 와, 진짜. 헐, 눈 뭐야?
헐.
아, 맞다. 마상만큼
나도 안 했어. 아니, 근데 이거 봐. 다음 주까지.
다 풀었어? 모르는 거 있는 사람? 답은 다 확인해 봤죠? 자, 필수제 1번 좀 어렵게 만든 구간이야. 1부터 3까지 구간입니다. 자, 그래도 정적분 하면 금방 나오긴 하는데 구분구적법으로 해봐라. 자, 3분의 1 x 제곱이네. 그래서 여기를 1, 여기를 3이라고 보자. 자, 일단 시작부터 얘를 갖다가 n 등분한다 그랬거든. N 등분. N 등분한단 말이야. N 등분. 그래서 얘를 n 등분할 건데 좀 편하게 하려면 여기서부터 1 더하기에 이제 요걸 찾을 건데 요 하나의 가로 길이가 얼마가 될까요? 그러면 요 길이가 2였으니까 나누기 n 하면 n분의 2가 되는 거지. 2. 그지 소연아? 요 길이가 2잖아. 여기 2니까 나누기 n 하면 n분의 2가 되는 거지. N분의 2. 자, 그래서 여기 이 첫 번째 오는 것부터 한 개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이게 상합 위에서부터 가는 거. 이게 조금 더 식이 깔끔해요. n개를 더하는 거라서. 자, 그럼 얘는 지금 첫 번째 이 좌표는 뭐라고 잡으면 되겠어? 1 더하기에 n분의 2라고 잡아야겠지. N분의 2. 1에서부터 n분의 2만큼 커진 거니까. 자, 그럼 그 다음 지점에서 또 올라와 가지고 직사각형을 만들 건데. 그럼 또 이 좌표, 이 가로 길이가 또 n분의 2니까. 이번에 얘는 그러면 좌표를 뭐라고 잡으면 되겠어? 1 더하기에 n분의 4라고 잡아야 되지. 1로부터 더한 거니까. 그러니까 아까는 깔끔하게 그냥 n분의 뭐로 바로 세로 길이가 나왔는데, 그러니까 가로 길이 나왔는데 그냥 n분의 뭐라고 1 더하기 항상 붙는다는 거지. 그럼 그 다음에 보이는 그 x좌표 여기는 뭐라고 잡아야 돼? 1 더하기 n분의 6이라고 잡으면 되겠다. 그지? 자, 그럼 쭉쭉쭉 가다가 제일 끝에가 이제 이렇게 되면서 끝났을 거야. 그럼 이 녀석의 세로 길이는 요 놈이잖아.
3이잖아. 그 왜 3이 끝이 될 거냐면 1 더하기 n분의 뭐일까? 처음 게 2, 그 다음 4, 그 다음 6, n번째니까 2n이었겠지. 그러니까 항상 이 뒤쪽 이 부분은, 분자 이 부분은 등차수열이 나와요. 등차수열이. 왜? 일정 간격으로 계속 더해서 만들어 나가는 거니까. 일정 간격이니까 등차가 더해져서 등차수열이 나오는 거야. 1차식으로. 그래서 이게 지금 3이 된 거야. 1분의 2가 돼가지고. 그럼 이제 직사각형 넓이들을 찾을 건데, 첫 번째 그러면은 가로는 항상 n분의 2고, 첫 번째 녀석의 세로 길이는 1 더하기 n분의 2라고 하는 녀석을 제곱한 다음에 3분의 1까지 이렇게 한 거지. 3분의 1 x제곱이었으니까. 두 번째 녀석도 n분의 2에다가 1 더하기 n분의 4라는 녀석의 제곱에 3분의 1까지. 또 마찬가지 가서 1 더하기에 n분의 6 제곱까지 해서 마지막은 뭐였냐면 얘가 1 더하기 n분의 2n으로 봐가지고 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아까 전에는 깔끔하게 바로 묶어내져 가지고 계산이 금방 됐는데, 시그마 k로 금방 됐는데, 이번엔 그게 좀 아니라는 거야. 이번에는. 자, 왜냐면 1도 있고 막 그러니까 이거. 그럼 일단 밖으로 빼낼 수 있는 게, 자, 뭐를 빼내야 되냐면, 일단 우리가 시그마든 뭐든 할 때 분수 시그마 공식은 없었잖아. 그래서 얘를 갖다가 좀 통분을 시켜서 보거든요. 통분을 시켜서. 그래서 얘를 n분의 n 더하기 2라고 봐요. n분의 n 더하기 2.
왜요?
와, 먹고만 가네. 와.
왜요?
내일 봐.
네.
자, 얘는 n분의 n 더하기 4로 보고, n분의 n 더하기 6으로 보고, 얘도 n분의 n 더하기 2n으로 보는 거야. 그러면 분모에 지금 다 n이 있는데 그 n은 원래 제곱의 n이겠지. 제곱 안에 있는 n이니까. 아까처럼 다 이 분모의 n제곱을 빼버리는 거야. 같다. 그럼 n제곱을 빼버리면 이 앞부분에 3분의 2라고 하는 이 상수가 항상 있을 거고요. 이 부분 3분의 2가 항상 있을 거고, 거기에 n세제곱이라는 애가 항상 이렇게 달려 있을 거다 이 말이지. n세제곱분의 1. 그러고 나면 이제 뒤에 나오는 애들을 딱 보면 n 플러스 2제곱, n 플러스 4제곱 부터 여기 보이는 n 플러스 2n 제곱이지.
자, 이게 조금 이제 까다로워진 거야. 아까는 바로 나왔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뭘 빌려 쓰냐면 시그마를 빌려서, 시그마. 수원에서 배웠던 시그마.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바뀌는 애들을 보니까 뒷부분에 이 부분이 바뀌고 있잖아. 2, 4부터 2n까지. 그래서 쟤는 3n 제곱분의 2 나와 있고, 시그마 해서 k는 1부터 n까지 해서 n 플러스 2k란 녀석의 제곱입니다. 라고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 복잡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제 열심히 계산하면 돼요. 3n 제곱분의 2 하고 얘를 갖다가 안에 계산하면 n 제곱에 4nk, k가 지금 변수이기 때문에, 그리고 4k 제곱, 세제곱인데 제곱이다. 자, 그러고 나면 n 제곱이라는 녀석은 6분의 n, n 플러스 1, 아이씨, 이상한 짓 하고 있네, 씨. n 제곱은 그냥 상수야. 곱해져 갖고 n 세제곱 됩니다. 큰일 날 뻔했네. 그리고 이제 이거는 4n이라는 상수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시그마 k는 2분의 n, n 플러스 1. 그리고 4가 나오고 k제곱은 6분의 n, n 플러스 1, 2n 플러스 1. 이렇게 나온다고. 이게 좀 계산이 복잡해요, 이렇게. 자꾸, 씨, 약을 먹었더니, 씨, 이상한 실수를 많이 하네. 자, 그래서 책에서는 이걸 다 통분시켜서 해놨거든. 너무 귀찮단 말이야. 바로 갈 거예요, 그냥. 자, 봅니다. 어차피 이 분모의 계수는 3차에 3이고, 여기 위에는 일단 2 있었고, 그럼 이 녀석들은 3차의 계수들만 잘 보면 될 거예요. 3차 계수. 3차 계수 분모 3이 있었으니까 이게 어차피 곱해질 게 분자로 곱해질 녀석이잖아. 그러니까 이 3차 계수들만 잘 보자 이 말이지. 그럼 그 3차 계수가 여기선 1 더하기 이거 약분해서 2 되고 나니까는 이거 n 세제곱 돼서 2, 요거는 지금 여기에 2하고 3 됐는데 이거는 3차의 계수가 3분의 4가 된 거지. 3분의 4. 이렇게.
그럼 얘는 3분의 2에다가 3이니까 3분의 9가 돼서 3분의 13 해서 9분의 26. 답이 조금 이렇게 복잡하게 나오더라. 그래서 어차피 이 부분은 분자랑 곱해지는 부분이고 분모 계수 3이었고 분자는 2랑 여기 나와 있는 이 3차 계수들만 싹 다 미리 계산을 하자. 자, 그래서 우리 월요일 와서 필수예제 2번부터 해서 뒤에 쭉 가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미적분에서 수투랑 다르게 완전 새롭게 생기는 부분이거든. 그러니까 복습 좀 잘 해가지고 오도록 하세요.